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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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안녕하세요. 산출남, 두메산골에 있는 산출남 인사드립니다. 어제 비가 와서 아주 지금 축축합니다. 축축해 아침에는. 아유, 지금 허벅지에 물이 지금 젖고 있는데, 이렇게 다니다 보면 또 녹고, 아니 녹는 게 아니고 다니다 보면 마르고, 또 땀으로 또 젖고, 아유, 아유, 아이고, 아유, 아유, 몸이 비실비실하네. 아유, 야, 꽃송이도 보고, 뭐 산삼도 보고, 전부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 희망사항. 아유, 요게 박달나무인데 박달 사황이 붙었네요. 와, 크다. 와, 저 위에는 균이 좀 붙어 있고요. 요 밑 아래, 야, 대박, 대박. 신보러 왔다가, 아유, 아유, 미끄러워. 아유, 아유, 아유. 아, 야, 신보러 왔다가, 야, 크네, 박달사황. 오, 박달사황. 커, 커. 아, 땀 나는 거 봐요, 땀. 야, 예, 박달사황입니다, 박달사황. 아, 지금 벌에 쏘였는데, 어우, 아파. 아, 벌에 쏘였는데 엄청 아픕니다. 지금 벌이 지금 안 보여요. 날아다니는 게 안 보이고, 제가 보기에는 거의 한 마리, 두세 마리 정도 되는 걸 만진 것 같아요. 아, 손 아파. 쌍말벌 같아요, 제 보기엔. 아우, 아파. 엄청 아픕니다. 엄청 아파. 어우. 아우. 아우. 아씨. 아프다, 아파.
그래서 약국에서 이게 약입니다. 약. 벌에 쏘였을 때 먹는 약. 그런데 벌에 쏘였을 때 먹는 약인데, 뭐 제가 한방 손에 맞은 거야 뭐 좀 위험하다 싶으면 먹어야죠. 그죠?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뻐근한데요, 팔이. 와, 잠깐, 이거 약을 먹어야 되나 진짜? 뻐근하네. 말벌인가? 아. 야, 이거 담금 좀 하면 되겠네요.
이게 너무 우거차가지고 이제는 가지를 못해.
네. 네. 아,
이게 이제 간벌이 돼야 되는데.
아유. 요 지점을 알아야지 이렇게 넘어갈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되고, 이제 일단은 보면서 밑이 어느 정도 떨어질지는 모르지만, 이제 또 그때 상황 봐가지고, 예.
예. 이렇게, 예, 이렇게 갔다가 이제 이렇게 봤다가 이렇게 아래로 옆으로 돌아도 되고.
예, 그렇게 해도 되고.
아,
여기를 좀 보고 또 넘어서 또 한번 보고 보다 보면 뭐 산세가 답이 나오겠지.
예. 저 위가 능선입니다. 능선. 저 하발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보고 있는데, 아, 보이질 않습니다. 아, 야, 참 장소는 좋은데 안 보이네요, 산이. 야, 이 미친 쌀이버섯, 붉은 쌀이버섯이 벌써 나왔네요. 와,
이제 바야흐로 때가 돼가는가?
이야, 아니 형님, 지금 7월 중순에 쌀이버섯 안 나오거든요.
이런 쌀이지.
예, 이른 쌀인데 어제 심산행 다녀오고 오늘 2일차 이렇게 신보러 또 나왔습니다. 어제 갔다 온 걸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본기 마땅치 않아 갖고 오늘 거까지 다 같이 담아서 올리려고 합니다. 아, 요 좌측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가기도 해가지고 홀로 이제 살살 올라왔는데 아닌 것 같은 거야.
예.
그래가지고 여기로 탁 넘는데 오는데 이야, 신기하네.
아,
요렇게 생겼어. 어쨌든 거기서 산죽밭에서 캐는 데서 넘으면.
네. 아, 정확한 위치를 모르네요.
아니, 알지.
알아요?
아는데 이런 거는 이렇게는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아,
여기 있고 저기 있는데. 야, 신기하네.
아유,
거기도 넘어가면 마지막에 요렇게 생겼어. 이렇게 나무도 막 부러지고. 그런데 지금 여기 산죽이 없잖아.
에,
산죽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아닌가?
근데 내가 볼 때는 이제 요거 하나 더 가면 알겠지만은 이제 그렇게 봐야 되는데, 야, 신기하네.
예. 야,
그러면 여기에 가도 삼이 있으면 요 위치가 맞아. 요 위, 덤불 위에도 소생이 있었어, 그때 당시.
아, 요 위에, 덩쿨 위에.
예, 그랬는데, 야, 뭐 오래돼가지고 내가 그래도 확자리는 알지.
아, 여기하고 어디 있어요?
근데 이건 아니야.
아, 저기 있구나.
산죽 있어야 하는데 산죽이 없어.
예, 다 상구네요?
3군데, 야, 신기하네. 내가 좀 옆인 줄 알고 지금 오는데 아닌 거야.
아니야. <laughs> 아이고.
아, 요 산죽이 있어야 돼. 산죽이 없잖아. 벌써 나오네.
자충이 나온다고요?
예.
오, 그러네.
벌써 때는 돼가네.
야, 비녀가 생겼네.
아이고, 때는 돼가고.
야, 빨간 딸이네.
이게 뭐, 오해, 요 내피도 다 새끼도 달았는데.
사구인데요? 어디, 여기. 꼭 갖고도 있네.
어디, 아, 여기. 어이구, 새끼 많이 달았네.
야, 갖고.
야, 이게,
오행.
야, 우리가 여기 온 지가
예.
한 7, 8년?
야.
7, 8년 됐는데.
<laughs> 아이고, 참 오랜만에 보네.
참,
아, 자식. 오늘 맨손으로요?
소생을 많이 다른 거 보니. <laughs> 한번 보자고. 아따, 이 쐐기풀.
어이.
어? 목대도 있네.
묵대도 있네.
아우, 딸이 벌써 여기 하나 떨어져 딱 있네.
묻어주고.
뭐 큰 기대는 안 하지만 <laughs>
아니, 요즘 소생을 많이 떨어뜨려 놔가지고.
예, 그래요? 일단은 소생이 떨어져 있는 거를 좀 크지 않을까 하는, 아무래도 사구지만 소생을 많이 줘갖고 가까이.
목부터 좀 보자.
어이, 어이!
아직은
아직
잠깐만. 아, 쐐기 쏘여가지고.
아프죠? 그러니까 형님, 세게 쏘여도 별로 안 아파하시네 <laughs> 그랬는데.
아, 참 몰라 했더니
널찍이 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목 좀 한번 볼까 하고.
에,
여기 그 소생을 못 밟으니까.
긴장을 해야겠는데. 내두가 많이 안 뻗었는데?
이 내두요? 몸이요?
얘가 약통이잖아요. 지금 나온 게.
설마?
<laughs> 내두가 아닌데.
에?
아, 연식은 많이 안 먹은 것 같은데. 아, 씨, 이렇게 깊은 산 속에, 아, 내두가,
실망이 크구만.
아, 여기 미가 나왔네, 여기. 어? 약통은 좀 큰 것 같은데? 약통은 좀 큰 것 같아. 오! 약통 크다, 그래도. 약통 크다. 뭐, 이 정도야, 뭐. 약통 이 정도네. 오, 미는 잘 뻗었네. 다. 미는 다 털었네. 미는 다 털면 뭐 15년이지 뭐. 못해도. 미 다 털었으면 뭐.
잠깐 내가 잡을게.
아, 야, 미는 다 털었네, 그래도. 거의 다 털었네, 미는.
내두가리 했나?
그러니까 내 두 가리 했나 본데.
아, 삼은 누런데.
예, 우리, 이게 약통도 크네.
여기서 한번 꺾은 것 같아.
예.
여기서 <clears throat> 망가졌잖아, 여기.
예. 아, 그러네. 누가 찌지 밟았네.
잤어. 아니, 잤어. 자다 새로 나왔네, 나.
여기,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그러니까 새로 나왔어.
잤네, 잤어.
어쩐지.
<laughs> 실한데요, 완전히? 그것도 두 개가 아니, 나란히 있어요.
아, 대가 실하다고? 딸이 실하다고?
네, 딸이 실해요. 그리고 대가 좀 큰데요? 지금 약간 멀리서 본 건데, 제가 가까이 가서 볼게요.
야, 덩굴 속에 있네, 덩굴 속에. 와, 씨. 와, 휘어졌어, 휘어졌어. 형님, 쌍대, 쌍대. <laughs> 쌍대, 쌍대, 커. 커, 커. 커. 쌍대, 와. 끝내줘, 끝내줘. <laughs> 아, 욕 나오네, 이거. 갑자기. 야. 큰데요. 오구야, 오구. 오구, 오구, 오구 쌍대. 형님, 오구 쌍대.
중간에서 예전에 다른 데 삼이 안 나왔어.
예? 와, 씨. 놀래. 놀래, 나. 와, 줄기에 붙었네. 딸이.
어이구.
야, 쌍대, 쌍대, 오구 쌍대.
에?
<laughs> 지금 그럴 것 같아.
우와!
이야, 대박이다, 대박.
<laughs> 우와!
아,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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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자갈밭에 있네, 돌밭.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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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야, 역시.
놀래 자빠지겠네, 이거. 야, 아, 오늘.
구강짜리 잘 왔어. 어우, 이거 짠 한번 해야 돼.
<laughs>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우, 야, 세력 봐, 세력.
야, 씨. 예, 와.
오, 세력.
오구쌍대. 와, 되게 커.
오, 세력 봐. 오.
알바. 아니, 저 옆으로 돌다가, 옆으로 보니까 빨간 게 보이는 거예요.
응. 아유, 사구상 내가 이거 뭐 쓰리네, 이거.
그죠? 쌍대죠? 예, 오, 예, 저거 4구짜리도 하나 있고.
세 개가 있어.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저 오구쌍대 처음 보네.
잠깐 좀 쉬어가지고.
야, 쉬어야다.
오, 야, 우리 예전에 일로 엄청 다녀도 못 봤어.
<laughs> 그래요?
어.
야, 그러니까, 이게, 그때는 왜 못 봤는지 모르겠네.
아, 그러니까, 가수 봐. 일로 오니까 그냥 또 누른 게 보이네.
야, 그죠? 아,
어디서 보이죠? 어디쯤에서?
예, 저기, 저기.
저기서 일로.
이 아래에서 돌다가, 이 아래에서 못 봤거든요. 이 위에서 위로 올라가야지 하고서 이리 올라가면서 옆으로 보니까 있네.
우와.
아, 쐐기포, 쐐기포 조심.
이야, 대단실하다.
아, 이거 긴장해야 되는데?
와, 이 세력 봐. 강해가지고 옆에 또 나왔잖아.
그죠? 와.
야, 살살 만져.
<laughs> 얘도 오구잖아요. 같은 오구 쌍대예요, 오구 쌍대.
아우, 아이, 살살 만져.
<laughs> 아, 이거 끝났어, 오늘. 아유, 집에 가자, 이제.
아우, 씨, 해냈다, 해냈어.
아, 인증사진 한번 찍고. 보자마자 형님.
왜 살살 들어, 살살.
야,
아, 잠깐, 잠깐.
아니, 돌발, 돌발.
이렇게 나봐, 나봐.
예, 예. 아, 오구쌍대. 이게 한 개씩은 아니겠죠, 설마 아니.
자. <laughs> 나도 몰라.
<laughs>
이제 덮고 봐야 알겠지만, 와, 이거 진짜 기적이다, 기적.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와.
예.
아, 이거 안 봐도 커, 이거 안 봐도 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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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왜 꿈 얘기를 찍으려고? 안 돼, 이거는.
예. 꿈 얘기 찍으면 안 돼요?
좀 그래.
아, 그래요?
좀 그래.
지금 미성년자 뭐, 불금?
아, 그러니까.
19금? <laughs> 그러면 이건 동영, 꿈 얘기는, 아, 그래요?
아, 그래. 내가 엄청 컸다니까. 응.
아, 그러면, 이 동영상 찍는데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또. 19금이라 이게 지금 제가 꿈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하여튼간. <laughs> 형님이 꾸고 상대방이 그거를 했다는데, 예, 그게 저였습니다.
딱 맞아.
아, 오늘.
아, 우와.
와, 씨, 묵대가 이거, 오.
작년엔 더 컸네.
아, 작년에 꽤 큰 거예요?
작년엔 더 크잖아. 요 후년 거도 있고. 와, 이거 봐, 이거 봐.
와.
작년 거 더 커. 우와, 우와. 대박이다, 이거 오늘. 이 묵대도 예전에는
지금 묵대가 몇 개예요, 그러면? 그치?
야, 오래됐어. 그러니까 저 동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쪽 거하고. 그러니까 엄청나다는 얘기지.
아, 동대요? 아, 예, 10년 전에 저기 캤다는데, 거기에. 그거하고.
단양짜리 나온대잖아.
단양이에요?
그럼.
이거 단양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럴 수 있다니까. 단양짜리 나온 자리인데.
여기가 해발 아까 959지에서 보고 조금 더 올랐으니까 한 960에서 970 정도 됩니다. 여기 산이. 근데 이걸, 이 깊은 산이라는 걸 다 드러내고, 아유. 조심, 조심, 조심. 이거 늘려주면 안 돼. 아, 지렁이 나오고, 씨.
와, 이거 뭐.
끝났어, <laughs> 끝났어, 오늘. 끝났어. 아, 이거 무슨, 이 돌바위에요. 아, 이 다람쥐가 여기다 갖다 놨나? 끊어놨구나. 아이씨.
와.
아, 그러면 형님, 그러면 이거 사고는 뭐예요? 사고는 새끼인가?
아니, 나도 모르지, 지금. 일단,
아, 이게 같이 붙었나?
어쨌든, 덮고 봐야 알아.
이게 올릴 수도 있죠? 그러면 한 뿌리에서.
그렇지.
아, 씨. 이거 딸이 와, 딸 집어 던지면 안 돼요, 이거.
가만히 떨어져.
<laughs> 돌이 있는데 꽉 눌러. 아, 이제 봤다, 드디어. 아, 이거 큰 거 큰 삼 하나 보려고 지금? 밑에 갱질을 해야죠.
아, 지금 천천히 하는 거야, 지금.
천천히. 천천히. 아니. 조금 했다가 좀 쉬었다가. <laughs> 아, 내두가 어떻게 잘 나올라나?
뿌리가 크겠죠, 이거.
아유, 크지.
이 정도면. 이씨, 조망만 하면 안 되는데, 진짜. <laughs>
아, 참. 그럴 수가 없지.
그죠? 싹대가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그럼. 그럴 수가 없지. 내 이 사전에 이렇게 된 거는 엄청 크다고 봐야 돼.
예.
요렇게, 아니, 요렇게 그대로.
이거 하고, 이렇게요?
그대로. 예. 여기 좀 덮어야 돼, 이렇게.
괜히,
내 갱이가 어디 갔지?
저 버리고 온 거 아니에요? <laughs> 급하게 오느라고?
왜냐면 그게 지청거려. 그 갱이는.
아, 그래요? 아, 여기 있다. 이 밑에 아래 있네. 장갑 있는데.
좋아. 날 조심하고.
네.
이거만 빼면 좀 수월할 것 같은데. 일단 돌을 좀 빼고.
위에서 한번 찍고, 다양한 각도에서 찍어야 돼.
어우, 따로야.
예?
얘 조그마한 건 따로.
아, 따로예요?
지금 현재는 따로고.
아이씨. 아, 저, 오구쌍대는 맞아야 되는데.
내두가 지금 뭐 임시 조금 보이는데 심상치가 않아.
좋다는 뜻이죠?
예.
<laughs> 따로따로 같기도 하고, 그죠?
따로따로 같아.
아,
아니 뭐
그러면 안 되는데?
안 될 건 없어.
왜요?
응.
두 대가 쌍대해야지 큰 거잖아요.
아이, 그래도 따로 먹고 커야.
<laughs> 따로 그거야. 아이고.
아, 한 대는 그렇게 지금 크질 않아.
안 커요?
뒤에 때가 클 것 같아. 왜냐면 뒤에 때가 아까 목대가 실했거든.
네.
오우,
뭐 덩어리채
동물체 움직이는데? 저기 다 삼이야?
모르겠어 아직까지.
<laughs> 아닌가?
땅이 지금 이게 깨져야 되는데
그게 삼인가 다? 형님 뿌리 보여요. 저 아래쪽에.
아래?
예. 하얀 게 절로 나갔네 또. 저기 전지가 있는 쪽으로 나갔어요. 그게 다 삼이 아니겠지? 에? 나눠졌어. 아, 쌍대는 아니네.
아니, 아니, 뒤에 게 엄청 커.
아이, 에이.
이거 딱 보면 알잖아. 뒤에 삼이 제대로 된 거, 제대로.
아, 뒤에 거요? 예. 아, 쌍대는 아니네요?
응.
아,
오, 딸 밟겠어?
예.
아, 삼 커. 뒤에 물건은 커.
그래요?
응. 얘를 지금 빼야 되는데.
아, 그 나무가 있, 여기를 자를까요, 형님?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전지가?
지금. 아, 기대, 왜?
예, 별로죠? 아씨.
아,
아, <laughs> 참. 아, 집에 갈라 했더니 또 열심히 찾으러 다녀야겠다.
아니야, 지금, 삼 세력 봐서는 대단한데.
그러니까요. 아,
어이구야, 이놈들.
그 놈이 안 나오네. 또 잘 먹었어. 어우, 크네.
야, 이 높은 데서.
여기로 갔잖아요, 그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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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채심으로 빠졌어.
야, 삼은 이쁘지 않네.
아니요, 빼봐야 알지.
그래요?
응.
약통이? 이걸 하나 끄집어내고.
잠깐, 이거를 이제 살짝 들어야 되는데 저 걸리는 거 없나 봐요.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글로 들어갔네, 또. 미가.
가시가 뭐지? 아, 미 하나 터졌네.
아, 끊어졌다. 아, 돌하고 같이 있었구만.
에이씨, 어떡하냐, 씨. 장미 같은데.
그거 하나 끄집어내고.
오이씨. 아유, 씨, 환장하겠네.
일단 가방에 넣고.
아이씨, 그 돌 때문에.
아, 거기 미가 있다 있네.
잘 나가다가 째버렸네. 아이, 참.
거기도 미가?
삼은 얕게 묻혀서 나가야.
그죠? 아, 깊게 들어갔네.
크기가 더 크는데, 이렇게 들어가는 애들은.
예. 아,
어휴, 씨. 아이, 이거 왜 이러나. 나오긴 다 나왔어.
나게 나왔어.
하나 1,000원 다 나왔어. 잠깐만. 자,
아유, 씨, 무슨 삼은 뭐, 우렁차네, 우렁차.
엄청 커.
줄기는 <laughs> 엄청 우렁차.
엉켜가지고.
아우, 휘어지는 거 봐.
요 해발 자체가 900이 넘는데.
예. 야. 한 양은 되겠죠? 한 양은 넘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메인인데, 와, 오, 오.
아, 흙이 너무 붙어가지고.
와, 이거 삼싹대에 뭐 엄청나네.
크긴 크다. 쓰면 굉장할 뻔했네.
예. 따로요?
이봐요, 잘생겼어.
아, 생긴 건 잘생겼는데.
잘생겼어. 아, 이 사람 됐어.
야, 좋네. 모양은.